피라미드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이집트의 기자 대피라미드입니다. 피라미드는 각뿔 형태의 거대 구조물을 일컫는 말로 이집트 말고도 세계 전역에 넓게 퍼져 있는데요. 그 유적의 수를 합치면 천 개가 좋게 넘는다고 하죠. 천구백팔십 년대 우크라이나 국립과학원 소속 물리학자 볼로디미르 크라노 홀로베츠 박사는 이러한 피라미드 구조물에 매료되어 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피라미드를 연구하였습니다. 오랜 시간 피라미드를 조사한 그는 늘 연구 갈증에 시달렸다고 하는데요. 대부분의 피라미드가 국가의 중요 유적지로 지정이 되어 있다 보니 정식 조사 허가가 나는 경우도 드물었고 허가가 난다고 하더라도 그 절차가 너무 복잡했기 때문이죠. 이에 그는 한 가지 결심을 합니다. 바로 피라미드를 직접 만들어 연구하자는 것이었죠. 볼로디미르 박사는 피라미드 제작에 관한 연구 보고서를 러시아 정부에 제출하고 승인을 요청하였습니다. 러시아 정부 측은 해당 문건을 검토한 뒤 작업 승인을 내렸고 볼로디미르는 모스크바 외곽에 피라미드를 제작할 수 있게 되었죠. 피라미드는 작업 면적을 고려하여 날카로운 경사를 가진 형태로 설계되었으며 목재를 뼈대로 하여 유리 섬유를 이용해 만들어졌습니다. 피라미드는 천구백팔십구 년부터 천구백구십구 년까지 십 년 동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곳곳에 총 열일곱 개가 제작되었으며 가장 마지막에 만들어진 것은 높이가 백사십사 피트, 무게는 오십오 톤에 달하는 거대한 크기로 세워졌죠. 인공 피라미드 건설은 관광 유치 목적이 아닌 연구를 위함이다. 이로 인해 금속은 일절 사용하지 않았으며 내부는 텅 빈 상태로 제작되었다. 조금 의아했던 것은 볼로디미르 박사의 연구팀이 열일곱 개나 되는 인공 피라미드로 어떤 것을 연구하고 알아내고 싶은 것인지 정확히 밝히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제작 재료에서 금속을 인위적으로 배제하였으며 피라미드 안에서 특정 실험을 하기 위해 내부를 채워넣지 않은 채로 완공하였죠. 그렇게 이천일 년 인공 피라미드 안에서는 여러가지 실험과 연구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대중들은 연구의 자세한 내막은 알지 못한 채 인적이 드문 시골길이나 고속도로 인근에 세워진 피라미드들을 그저 기념물 정도로만 생각하였죠. 일 년의 시간이 흐른 이천이 년 볼로디미르 박사는 그간 진행해왔던 연구의 목적과 성과를 발표하였습니다. 그 내용은 아주 놀라웠는데요. 연구팀은 피라미드 구조물 내부에 특정 에너지가 흐른다는 가설을 토대로 실험을 진행하였으며 그 흐름에 금속이 방해 요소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건설 자재에서 제외하였다고 밝혔습니다. 볼로디미르 박사가 대중 발표를 위해 간략히 정리한 연구 결과를 일부 소개하면 그 내용은 이러하죠. 일. 피라미드 내부에 보관한 동식물들의 면역체계 상승. 이. 상처 입은 식물의 조직 재생이 두 배 가까이 증가. 삼. 종자의 수확량이 최소 삼십 퍼센트, 많게는 백 퍼센트까지 증가. 사. 방사성 물질의 방사능 수치 감소. 오. 피라미드 구조물이 거대할수록 생성되는 효과도 증대.
볼로디미르 박사는 피라미드형 건축물 안에서는 일종의 에너지가 형성되며 그것은 인간을 포함한 유기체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이것이 미신이나 신비과학이 아니라 각불 형태의 거대 구조물 내부에서 공통적으로 관찰되는 이상 파동 현상으로 인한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실제로 이집트의 피라미드를 포함한 세계 각국의 거석 유적에서는 원인을 알 수 없는 온도 차이, 자기장 변화 등이 관측된 이력이 있죠. 볼로디미르 박사는 단순히 피라미드의 구조적인 연구가 아닌 피라미드 파워 실험을 진행했던 것입니다. 피라미드 파워란 천구백삼십 년부터 천구백사십 년대까지 전 세계적으로 유행한 이론으로 피라미드 형태의 구조물 안에서 흐르는 특이한 에너지가 병을 치유하거나 음식을 신선하게 만든다는 가설입니다. 대부분의 학자들은 이것이 실체가 없는 유사과학이라고 비판하였는데요. 마냥 비과학이라고 치부하기에 어려운 것은 피라미드 파워를 과학적으로 입증하여 특허까지 받은 사례가 실제로 존재하기 때문이죠. 천구백사십 년대 체코 발명가 칼 드르발은 피라미드형 구조물 안에 면도날을 보관하여 그것을 날카롭게 유지하는 장치를 개발, 파라오 면도장치라 이름 짓고 특허 심의를 요청합니다. 드르발은 자신이 개발한 장치가 어떤 원리로 면도날을 날카롭게 만들 수 있는지 정의하지 못했다. 하지만 특허청은 드르발이 그저 미신에 빗대어 효능이 없는 장치를 개발했다며 그의 요청을 불허하였는데요. 피라미드 파워에 대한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있던 그는 이때부터 무려 십 년간 자신의 파라오 면도장치 입증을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드르발은 스웨덴의 저명한 금속학자 칼 베네딕스 박사를 직접 찾아가 장치의 과학적인 입증을 자문했는데요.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면도 후 칼의 미세한 구멍 속에 남아있는 수분들은 날의 견고성을 최대 이십이 퍼센트 감소시킬 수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다. 드르발의 피라미드형 장치 안에서는 외부와 다른 공명장이 형성되었으며 여기서 발생하는 극초 단파에 의해 면도날 내에 수분이 증발하여 일종의 전자 탈수 과정을 일으켰다. 이 과정을 거친 면도날은 그냥 보관하는 면도날보다 오래 날카로움을 유지할 수 있다. 천구백오십구 년 드르발은 연구 결과를 토대로 특허를 재신청하였고 이를 세세하게 검토한 특허청은 드르발의 파라오 면도 장치가 실질적 효능이 있다고 판단, 특허를 발급해줍니다. 이후 해당 장치가 자연적인 전자 탈수 과정을 일으키기 위해서는 다소 까다로운 전제 조건과 환경이 필요하다는 것이 밝혀지며 대중화되는 데에는 실패하였지만 피라미드 구조물 내에 외부와는 다른 현상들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이 과학적으로 입증된 기념비적인 사례가 되었죠. 사람들은 볼로디미르 박사의 실험 역시 이러한 피라미드 에너지를 뒷받침할 수 있는 증거라고 말하였습니다. 연구팀의 일원이었던 피라미드 연구가 알렉산더 골도르 박사는 또 다른 근거로 공군의 레이더 기록을 제시하기도 하였는데요. 인공 피라미드 완공 후 인근을 지나던 공군의 전투기는 피라미드에서 뿜어져 나오는 특이한 스펙트럼을 포착합니다. 생물도 아니고 연료로 작동하는 기계 장치도 아닌 건물이 자체적으로 전기장을 띠는 파동을 방출하고 있었던 것인데요. 이러한 특이한 스펙트럼은 실제로 피라미드 형태의 대형 구조물이나 유적에서 관찰되고는 했던 기현상 중 하나였죠. 연구팀은 이건 역시 피라미드 에너지와 직접적인 연관이 있다고 주장하였습니다.
과연 피라미드 파워는 실재하는 현상인 걸까요? 그렇다면 그 안에 흐르는 에너지의 정체는 대체 무엇일까요? 또한 이것이 사실이라면 먼 과거의 고대인들은 어떻게 이것을 알 수 있었으며 어떤 방식으로 활용했던 걸까요? 하나 분명한 것은 피라미드가 발견된 고대 문명들은 타 문명에 비해 상당히 진보된 문명을 이루었다는 것과 베일에 쌓인 미스터리한 역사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이죠. 피라미드는 지구 안에 응집된 에너지들을 모아주는 거대한 퍼널과 같다. 그 무한하고 신비로운 힘은 차마 가늠조차 할 수 없다. 기묘한 밤이었습니다.